안녕하세요, 제이디지입니다. 이번 고등래퍼 사 프로듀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에이 요 예. 에이, 세계 평화를 위해서 난 노력. 나는 여전히 더 큰 곳에 노력. 닦기 위 먹기 위해서 돈 벌어. 그 전에 제이디지 승부 걸어. 꿈을 꿀 수 있게 도와주는 제이디지 삶은 아름답고 좋아. 우리 여전히 아직도 배고파. 우리들의 목표는 진짜로 높아. 아마 프로듀서 너의 성공이 목표라면은 내게로 오지. 우리 팀 오면 혜택이 넘치지. 이비에스 교재를 주지. 일, 이 학년이면 열심히 공부해. 삼 학년이면 수능책 줄게. 특성화 고면 자격증책. 이건 너희에게 혜택. 모두 잘 나가자고 우리 목표. 내가 프로듀서면 맛집을 가지. 맛있는 맛집. 그건 정말 나에게도 영광이지. 정말이지. 정밀기계가에서 돌렸었던 빌딩 선반이지. 정상이지. 마치 산에서 제일 높은 곳이야. 이건 멋지다지. 간지나지. 제이디지 내 이름과 일본 탤런트 영화 배우들을 언급하고 너무 멋지다는 생각이 드는 하지만은 내가 들을 소리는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나아가지. 그래야지 언젠가는 꿈을 우주소녀나 엔씨에스처럼 이루리. 에이, 진짜 우리 팀 오면 진짜 혜택이 많습니다. 제이디지 오케이 무작게 비갱 무크베이스볼 크루 마규갱 크루 파스티브까지. 에이 제이디지 제이디지 에이. 이번 고등래퍼 사 제 프로듀서 하면 진짜 여러분들 많이 오세요. 맛집도 가고 놀러도 갑시다. Thank you.